자, 집합 A가 있는데 말이야. A에서 A로의 집합 함수라 했으니까 이게 정의역이고 이게 공역인 거야.
네.
자, 그럼 적어보자. 유한집합이니까. A 집합의 원소가 1, 2, 3, 4, 5, 6, 7이네. 그 다음에 얘들을 원소로 가지는 집합인데 이 집합이 한 개 더 있어. 이렇게, 그지? 옳지. 그리고 A에서 A로 정의되는 함수가 있는 거야. 자, 함수 F는 1대1 대응이래. 1대1 대응이니까 여기서 뭐 얘가 갔는데 다른 놈이 다 같이 가면 안 돼. 그 다음에 F1은 얼마래? 7이라고 했지? 1이 7로 이미 대응이 된 거야. 됐냐? 자, 근데 문제를 보자. 이게 무슨 말이니?
자기보다 크거나 같은 수예요.
그냥 넣어봐. 2를 넣어봐. 2부터 넣, 1을 넣을 필요가 없지. 2 넣어봐. 어떻게 되지?
2는 2보다 작거나
F2는 2보다 크거나 같다가 돼. 아, 작거나 같다가 돼. 또 F3은 3보다 작거나 같다가 되겠지.
3보다.
F4는 4보다 작거나 같다는 뜻이고, 이렇게 적어봐. 적어보면 얘가 돼. 이렇게 적어봐. 자, 그럼 해보자. 얘가 대응할 수 있는 게 몇 가지인데? 1 아니면 2란 뜻이야. 그럼 생각을 해보자. 얘는 지금 1 아니면 2로 대응할 수밖에 없어. 내가 대응할 수 있는 경우수가 몇 가지인데? 그럼 2 곱하기를 할 수 있을지 아닐지를 물어봐야 돼.
왜 2 곱하기?
얘가 1로 갈 수도 있고 2로 갈 수도 있으니까.
아,
그러니까 지금 뭐만 보장이 되면 되냐면, 여기서 이런 그림이 두 가지가 있는데 F2가 1이 될 수도 있고 F2가 2가 될 수도 있다고. 요때의 경우수하고 이때의 경우수가 같으면 곱하기가 가능한 거야. 그럼 어떻게 판단하냐? 나머지한테 물어봐. 자, 봐. 3을 보자. 3을. 3은 대응할 수 있는 데가 어딘데?
1, 2,
1, 2, 3 중에 하나지. 원래 얘가 세 가지를 택할 수 있지. 근데 2가 만약에 1로 가잖아. 그럼 얘 몇 가지야?
두 가지,
얘가 2가 2로 가면 얘 몇 가지야?
두 가지, 똑같,
어때? 그래서 곱하기가 되는 거야. 이게 동일성이란 거라고. 저 생각을 하면서 풀어야 돼. 수학 문제 풀 때는. 이 경우수 문제 풀 때는. 저게 들어가는 게 다 고난도야. 동일성을 파악할 수 있고 곱하기 쓸 수 있느냐가 고난도 문제인 거야. 지금 보니까 2라는 놈이 1로 가든 2로 가든 관계없이 항상 3이 느끼는 경우수는 같은 거야. 근데 3만 느낀 경우수가 같느냐?
다
왜? 어차피 한 개가 그냥 초이스가 빠질 뿐이라고.
가는 거.
그럼 여기서 봤을 때 3, 4, 5, 6, 7이 느꼈을 때는 3과 4와 5과 6과 7이 느꼈을 때는 2라는 숫자가 어디로 대응되느냐는 것이 그렇게 중요한 상황이 아닌 거야. 어차피 얘가 어디로 대응되든 간에 경우수가 같아진단 말이야. 이때 경우수와 이때 경우수가 같으니 요 한 가지를 가정한 경우에 두 배로 푸는 거야.
음,
그래서 2가 2로 갔다고, 2가 1로 갔다고 가정한 경우에 두 배를 푸는 거야. 지금부터. 얘는 할 필요가 없다 이거지. 두 배니까. 이게 경우수 끝이라고. 자, 그럼 이제 3을 해보면 되는 거야. 3이 경우 몇 가지겠어?
두 가, 세 가, 두 가지.
두 가지지. 근데 생각해봐. 얘가 3으로 가도 얘는 두 가지 중에 하나가 빠지지?
네.
3이 2로 가도 마찬가지 하나 빠지지? 어때? 그럼 어떻게 하면 돼? 3이 2로 갔다는 경우에 두 배를 푸는 거야. 그럼 4는 또 어떻게 돼?
또,
그럼 또 어떻게 돼? 4가 3으로 갔다는 경우에 두 배인 거야. 5가 4로 갔다는 경우에 두 배인 거야.
두 배.
6이 5로 갔다는 경우에 두 배인 거야. 7은 무조건 6으로 가야 돼. 그 답인 거야.
저렇게 2, 5번 했거든요.
이 답이라고. 그 답은 32가 답이라는 거지. 자, 이 동일성 파악과 가정을 사용한다는 게 수학 경우에서의 문제 끝이야, 그냥. 내가 이런 초이스가 두 가지가 있는데 이 초이스와 저 초이스를 봤을 때 다음 경우의 수가 같다고 판단이 되면 한 가지 경우가 발생했다고 가정하는 거에 배수를 때릴 수가 있다고. 그게 문제 끝인 거야. 항상 이런 식으로 푸는 거야. 경우수 문제는. 만약 이게 달라진다고 한다면 case by case인 거야.
네.